여자들한테 조금 얘기해주고 싶은 게 정말 괜찮은 남자들은 그 여자는 못 잊겠대. 괜찮은 남자일수록 이게 나에게 동기부여가 돼서 내가 얼만큼 힘을 낼 수 있는지를 더 알아. 그러다 보니 이런 여자들을 꼭 찾지.
요즘에 괜찮은 남자를 육각형의 남자라고 보통 얘기를 한대요. 뭐 직업, 학벌, 외모, 연봉 뭐 이런 게 두루두루 다 괜찮은 남자를. 근데 그런 괜찮은 남자들은 다른 일반적인 남자랑 다르게 어떤 여자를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오늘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그 괜찮은 남자를 이제 항상 우리 피디님이 질문하면 내가 항상 힘들다고 하는 게 네가 괜찮은 거랑 내가 괜찮은 게 다르다고 했는데 육각형이라고 하는 건 다 원만하니 괜찮은 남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말하기가 쉽네.
네, 네, 원만하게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1등 신랑감이네.
맞아요.
그죠?
네, 맞아요.
쉽게 말했을 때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여자, 놓치고 싶어 하지 않는 여자, 계속 생각나는 여자까지.
맞아요. 어, 네. 네.
먼저 얘기하자마자 가장 생각나는 게 워낙 내 주변에 우리 피디님 알겠지만 그치, 너무 괜찮은 남자들이 많지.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의 정말 이제 못 잊고 항상 좋아했던 여자들을 내가 보면은 일단 첫째로 진짜 내가 힘들 때 힘이 돼줬던 여자. 정말 특출나게 잘난 사람일지언정 예전에 아쉬웠던 순간이나 내가 부족했던 시기는 분명히 있었어.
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인생에 굴곡이 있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지금은 사업을 해서 성공가도로 달리고 있지만 예전에 요랬다가 망했다가 올라온 사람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뭐 실패한 적은 없어도 학생 때 우리가 능력이 있어? 없잖아.
네.
그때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그랬던 순간 내가 당연히 힘든 상황이니까 어떻게 나한테 했겠어. 옆에 있으려면. 그지? 그 여자가 베풀었던 그런 것들을 훗날 만약에 이 관계가 틀어졌으면 남자들이 못 잊더라고. 죽어도. 그래서 내가 아는 지금 굉장히 유명한 손에 꼽는 부자가 있어. 근데 정말 외모도 출중하고 너무 괜찮고 내가 소개팅도 많이 해주고 있는데 그 사람이 늘 얘기한 적이 있거든. 나에게 이제 사랑은 없는 느낌이다. 내가 진짜 힘들 때 만났던 그 여자는 못 잊겠대. 왜 못 잊겠냐고 물어보면은 그때 내가 그리워서. 지금의 나는 다 모든 게 충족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그때 내가 열심히 살던 그 모습, 그때 내가 힘들었던 거를 꺼내기는 싫은데 그때 유일한 나에게 힘이 돼줬던 존재였기 때문에 그 여자를 꼭 잊고 싶지가 않은 거지. 두 번째, 나 자체를 좋아하는 여자. 그러니까 이게 약간은 어떤 부분이냐면 괜찮은 남자, 즉 능력 있는 남자, 잘난 남자 등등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도 자기를 알아. 자기가 여자애들이 어떤 조건을 추구하고 왜 얘가 나를 좋아하고 이걸 알아. 바보 아닌 이상. 나를 이렇게 재고 따지고 해서 내가 통과된 이 느낌이 별론 거야. 나를 있는 그대로 좋아하는 여자.
근데 당연히 여자도 그렇지 않아? 나도 내가 만약 미란다, 내가 이제 만약에 어떤 남자를 만나는데 내가 만약에 진짜 잘났어.
네.
난 너무 부자고 너무 막 하고 해. 근데 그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내가 이렇지 않아도 얘가 날 좋아할까? 괜찮은 남자일수록 더 그렇지. 내가 예전에 친한 오빠한테 들었는데 어디서 소개팅을 했대. 어떤 업체를 통해서. 여자애가 굉장히 유명한 인플루언서였대. 너무 예뻤대. 진짜 너무 싼티나게 메뉴판에서 제일 비싼 거 코스 시켜도 되죠? 이러더니 시키더니 계속 사진을 찍더래. 소개팅이잖아. 근데 여기 왜 나왔냐고 물어봤더니 돈 많으시다고 해서요. 막 이랬대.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솔직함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 되게 싫지. 근데 자기의 예전 시절, 예전에 내가 진짜 못 나갔을 때 나 있는 그대로를 좋아했던 여자들이 있어, 분명히. 그때는 더 여자들이 많았는데 왜 지금은 내가 더 잘났는데 여자가 더 만나기가 힘들어졌을까? 이런 얘기들 나한테 하더라고. 왜? 자기가 그 순수성을 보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내가 절대 계산하지 말라고 하는데 요즘 계산 안 하기가 쉽지 않지. 하지만 그런 마음은 갖고 있는 거야. 누구나. 특히 잘난 남자일수록 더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왜? 요즘 세상 여자는 이쁜 여자, 남자는 잘난 남자가 무조건 허용되는 세상인 거를 대부분 생각하고 있으니까. 세 번째는 내 자존감을 굉장히 up 시켜주는 여자, 즉 인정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여자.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인간의 기본 욕구 같아. 남자만 인정 욕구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자들도 내가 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받고 칭찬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어. 근데 내가 지금까지 수년간 본 결과 남자가 여자 10배야. 남자들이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너무 강해서 사실은 쉽게 말하면 남자를 잘 다룰 수 있어. 왜냐면 단순하니까. 그랬어. 헉, 이렇게 다 했어. 최고. 이런 거 한번 해주면 스무스 그냥 넘어가. 여자들은 복잡하잖아. 내가 그때 그렇게 했는데 그때 오빠 그 공기, 오빠 그 차가운 눈빛, 나 그거 마음에 안 들었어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지금 말하는 투 뭐야? 표정 뭐야? 왜 답장을 이렇게 늦게 보내? 여자들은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남자들은 그 심플해. 그냥 이 사람이 뭔가를 했을 때 오빠 진짜 열심히 노력한 거 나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거 인정. 너무 자랑스러워. 최고의 남자 같아. 끝. 그리고 나이가 든 중년이라고 하죠. 4050 이렇게 되고 60, 70 할아버지 할머니 돼도 남자들은 똑같아. 우리도 인정욕구 있어. 당연하지. 인간이라 하면 인정욕구나 애정욕구는 다 있어. 그렇지만 남자들은 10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전에 내가 이렇게 싸움해봤어. 이 남자애가 야 내가 솔직히 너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잖아. 어? 너 그거 알지? 그랬더니 여자애가 뭐라고 했냐면 야 나는 안 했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 남자가 야 내가 한 거 지금 너 인정 안 한다는 거야? 이렇게로 계속 싸우니까 여자애가 야 인정을 하게 되면 그럼 난 안 한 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계속 하면서 파탄이 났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도 맞아.
너가 솔직히 이렇게 해준 거는 진짜 인정. 나도 노력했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 그 정도로 남자는 칭찬에 약하고 인정에 약하다. 괜찮은 남자들은 인정 많이 받잖아요 하잖아. 많이 받지. 인정 많이 받아도 이렇게 대놓고 내 사랑하는 여자가 나를 알아주는 거잖아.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이거 중요한 포인트인데 돈을 진짜 많이 모아서 뭐 비싼 차를 사서 페라리를 샀어. 어떤 여자는 돈 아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대단하다. 멋있다. 오빠 덕분에 나도 차 탈 수 있겠네? 대박. 조수석은 내 거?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 다음 스텝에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여자들이 그거를 쉽게 하지 않아. 괜찮은 남자일수록 이게 얼만큼 중요하고 이게 나에게 동기부여가 돼서 내가 얼만큼 힘을 낼 수 있는지를 더 알아. 그러다 보니 이런 여자들을 꼭 찾지. 그리고 그 다음 스텝으로 정말 내 주변에 내 많은 오빠들이 있잖아. 이제 결혼을 거의 다 안 했어. 근데 이제 내가 물어봐. 잊혀진 여자 중에 혹시 기억나는 여자 있어? 그때 걔는 좋았지. 이런 거에 어떤 게 들어가냐면 완벽한 비주얼이 내 이상형. 뭐가 미흡하지 않게 완벽하게 내 이상형의 비주얼인 사람을 만나잖아. 그 사람은 기억 속에 꼭 남아. 우리가 만나는 지금 ING인 사람도 아, 좋아. 다 좋은데 뭐가 이런 부분은 있는데 좀 그래. 그한테도 내가 그렇겠지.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완벽한 <laughs> 비주얼적인 이상형. 그냥 남들이 예쁘다고 하는 여자 말고 나는 얼굴은 하얘야 되고 뭐는 이래야 되고, 그럼 친구들이 아, 너 진짜 미쳤냐?
네.
너 눈 미쳤냐? 왜 이렇게 높아? 막 이러면서 까다로워 저 새끼 막 이러면서 이러는 취향인데 완벽한 내 이상형이야. 그냥 단순하게 예쁜 여자다 이런 게 아니라 완벽하기 쉽지 않지. 내 눈에 완벽하게. 근데 내가 좋아하는 키, 내가 좋아하는 몸매, 내가 좋아하는 피부결, 내가 좋아하는 외모, 내가 좋아하는 말투 다 갖췄어. 근데 걔랑 헤어지고 나서 어딜 봐도 없어. 그녀가 떠오르지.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나의 사랑만큼 나를 사랑해주는 여자. 뭔가 싶지. 여자들한테 조금 얘기해주고 싶은 게, 내가 괜찮은 남자야. 여자가 나를 너무 사랑해줘. 막 너무 잘해주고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해. 그럼 어떤 남자가 싫겠니? 좋지. 좋은데 이 여자는 내가 꼭 만나야 될 여자의 특징은 아니라는 거야. 내가 말했듯이 사랑한 만큼 그 이상 해주면 돼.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남자가 미친 짓을 하고 남자가 엉망으로 해. 내가 막무가내로 진상을 떨었는데도 이 여자가 다 받아줘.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 남자가 내가 나한테 너무 아끼고 날 사랑해줘? 그럼 그 이상으로 여자가 사랑해주는 건 오케이. 근데 이 남자가 말도 안 되는 욕설을 하고 물건을 집어 던지고 야, 너 8시까지 와 이랬는데 와 있어. 그런 여자는 이 남자가 절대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자기 스스로 조금 독립적이어야 돼. 댕댕이처럼 나만 기다리고 있고 내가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가고 이거를 안 좋아한다고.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아, 남자들 당연히 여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좋아하죠.
네.
당연히 어떤 남자가 내가 사랑하는 여자한테 사랑을 안 받고 싶겠니? 사랑이랑 다르다고. 근데 내가 여기 말했지. 내가 사랑한 만큼 그 이상을 사랑해준 여자라고 했잖아. 또 어떤 여자들은 뭐야? 내가 엄청 잘하고 사랑하는데 밀당을 한다거나 좀 무시하거나 아니면 뭐 고고하게 하거나 이 짓도 하지 말라고. 댕댕이처럼 손가락만 빨면서 내 남친 언제 오지? 이러지 말고 건방지게 밀당도 하지 말라고. 이 남자랑 충분히 사랑을 교감하되 합리적으로 하라고. 일상은 내 것으로 다 채우되 이 사람이 사랑한 만큼 그 이상으로 내가 사랑을 해줄 수 있을 때 퍼주라고. 그런 여자 절대 못 잊지. 의외로 정말 괜찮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이상이 말하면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사랑할 때 열정적으로 즐길 수 있는 여자라고 해. 근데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 내가 예전에 <laughs> 정말 웃겼던 게 내가 소개팅을 해줬던 어떤 괜찮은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도 너무 괜찮았어. 근데 둘 다 이제 내가 소개팅을 해줬는데 그 여자애가 둘의 사이가 이제 조금 진전되고 있어서 이제 곧 결혼할 것 같은데 관두고 내조할 거예. 내조할 건데 오빠 하는 시간에 바쁘니까 내가 맞춰야 되니까 자기가 일부러 회사를 관뒀다는 거야. 나 듣고 벙쪘어. 내가 얘 인생을 <laughs> 망친 건가? 그러면서 결혼 준비를 혼자 하고 있는 거야. 이 남자한테 물어봤더니 뭐 전혀 한 4번 만났는데 무슨 결혼이야. 내 삶을 통째로 바꾸는 여자를 원하지 않아. 정말 괜찮은 남자들은 이 여자가 자기 삶에 자부심이 있는 여자가 좋지 그 이상을 막 기대면서 하면은 엄마로 느껴질 수도 있고. 자, 집에 왔는데 막 다 치워놨어. 좋지, 한두 번 이벤트 좋지. 오빠 생일이라 내가 짠! 이러면서 막 다 방 치우고 막 미역국 해놓고 그러면 너무 감동이지. 근데 날마다야. 그냥 우렁각시처럼 맨날 해놔. 얘는 삶이 뭐 없나? 얘 삶을 사랑하는 느낌도 없어. 지금 내가 극단적인 예를 든 이 친구의 예시를 생각하면서 맞추지 말고 동등하게 가는 여자를 원하라고. 이거에 대한 의미 해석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여자들한테 정말 알려주고 싶고 괜찮은 남자일수록 이런 여자들을 더 선호한다는 거.